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간만에 야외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제가 지금 어디 가는 길이냐면 바로 가성비 좋은 브랜드 언아웃핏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브랜드 언아웃핏으로부터 제작 지원을 받았고요. 패딩 가격이 팔만 원이고 아우터 가격도 거의 다 십만 원이 안 될 정도로 정말 가성비가 좋거든요. 저렴한 가격대로 아이템들 많이 구매하시고 싶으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가서 아이템들 좀 추천도 해드리고 실물을 보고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협조를 요청해서 사무실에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사무실에 왔고요. 사실 엄청 부담이 됩니다. 네.
저는 저기 네.
네. 긴장되세요?
아, 긴장되는데.
귀가 많이 빨개지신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언아웃핏의 직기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심재솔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제품을 보라고 이제 준비를 해주셨는데 우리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다?
음, 사행시요?
아, 사행시로 하겠습니다. 네.
아, 드디어 하는구나.
언,
언제나 좋은 옷으로 아, 이거구나 할 수 있는 브랜드.
아, 웃.
웃으면서 즐길 수 있는 아까 핏이 좋은 브랜드, 누구나 입을 수 있는 브랜드 한번 입어보십시오.
준비하셨어요 근데 이거 혹시? 핏. 아, 이거 근데 준비하신 분 처음 봤어요.
아, 제가 많이 준비했습니다.
어, 아무튼 뭐 그런 브랜드다.
예.
네, 일단은 여기 이제 제품들을 한번 보기 전에 이번 시즌은 이제 어떤 식으로 뭐 컨셉이나 이런 걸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 컨셉은 캐트릿이라고 해서 스트릿의 캐주얼을 가미한 누구나 입을 수 있는 베이직한 아이템들을 많이 준비했고요.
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고 하면은 이제 가성비, 손쉽게 구매해 가실 수 있는, 그러면서도 아, 요런 것들, 요런 디자인 디테일도 있구나.
제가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언아웃핏이 정말 가성비가 좋아요. 단품으로 십만 원 넘는 제품이 없는 이런 패딩도 이제 단가는 한 십만 원이 안 되고,
없습니다. 안 되고요. 발매가가 무신사 기준으로 칠만 구천 원인데 안에 또 어마어마한 게 또 숨겨져 있죠.
어. 아니, 어마어마한 거는 그러면 조금 이따 보고, 네, 그럼 일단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볼게요.
아, 저기 있다. 네. 네.
첫 번째는 이렇게 맨투맨. 이게 재밌는 게 기모로 되어 있는데 겉에 촉감이 되게 좋아요. 겉면이랑 앞면, 이제 안쪽 면이랑 바깥면 둘 다 기모가 되어 있거든요. 조금 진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후드 기모? 기모 후드 느낌이고, 겉에는 막 그렇게 털이 나 있진 않지만 되게 부드러워요. 약간 얇은 후리스 느낌? 뒷면에는 이제 발포나염으로.
네.
요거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요 가격이요? 비밀인데 저희 무신사에서 한번 보시면은.
아, 제가 편집할 때 찾아서 <laughs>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나?
직기 바지들 그냥 기본적인 면원단의 와이드한 밑에 스트링 달려있고 카고 팬츠, 바지에 이렇게 나염으로 로고? 로고랑 주소가 적혀있거든요. 이런 느낌이 되게 이제 좀 스트리트한 느낌이 나서 캐트릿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확실히 이런 게 좀 포인트로 줄 수 있지 않을까. 요것도 와샤 원단으로 이렇게 벌룬 핏으로 되어 있는 카고 팬츠 정도.
예.
요건 좀 이따 한번 입어봐야겠다.
군대에 있었을 때 막 그런 막 넣을 수 있잖아요.
아, 건빵 주머니 느낌으로.
건빵 주머니.
아, 군대 어디 나가셨나요?
전 이제 포항 쪽에.
해군이에요?
예?
육군?
아니 저기 그 해병 <laughs> 천칠십칠 기.
해병대? 큰일 날 뻔했네. 그리고 요렇게 여기는 이제 패딩류. 이 패딩이 색깔이 진짜 다양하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완전 이건 아이보리도 아니고 완전 새하얀 화이트고, 요거 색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쵸? 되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코디하기도 되게 좋고, 가격은 팔만 원에서 천 원 뺀.
야, 천 원 뺐습니다. 팔이랑 칠이랑 느낌 다르죠?
요것도 제가 조금 이따가 한번 착용해 볼 거고, 딱 one pick.
One pick? 딱 one pick만 해야 돼요?
네, one pick, one pick, one pick.
아, one pick.
Two pick까지 할까요?
MA one 그래도.
MA-1.
예.
요게 저도 이제 오리지널 MA-1 이제 알파게 있거든요. 알파 것도 제가 되게 큰 사이즈를 착용을 하는데 그것보다 전체적으로 팔 기장이나 품이나 어깨나 이런 부분이 확실히 좀 큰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지퍼가 또 two-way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해서 착용하셔도 될 것 같고, 요게 사이즈가 이제 미디움하고 라지가 있는데 체형이 작으신 분들은 실측 사이즈 참고해서 구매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엄청 박시한 느낌이라 조금 이게 크게 느껴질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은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은 저는 밀리터리 아이템은 거의 오리지널을 좀 많이 추천드리거든요. 오리지널을 새 상품으로 구매할 수 있으면 그런 걸 구매하는 편인데, 확실히 알파는 뭐 좋긴 좋지만 이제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어서 밀리터리 같은 걸 조금 접해보고는 싶다, 한번 도전해보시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걸어주고, 그러면 이제 two pick.
Two pick. 아, 저희 언아웃핏에서 가장 이제 대표적인 옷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약간 바람막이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막 얇고 하늘하늘한 그런 바람막이보다는 좀 밀도감 있고 되게 두꺼워요. 안감도 이렇게 있고, 허리에는 스트링이 있고 안주머니가 있는데 지금 입기엔 진짜 더워요. 요걸로 조금 라이트한 버전이 있거든요. 조금 더 통풍도 잘 되고 조금 더 가벼운 느낌으로 착용하시기 좋고, 요거는 확실히 한 십일월 정도는 돼야 착용하셨을 때 좀 무난하게 입지 않을까. 이런 검정색은 사실 거의 집에 누구나 하나씩 이미 가지고 있기도 하고 완전 좀 이제 헤비한 아우터 느낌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베이지나 이런 그레이, 그리고 조금 나는 특색 있게 컬러 있는 거 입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런 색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입어볼까요?
네.
선생님도 한번 입어 같이.
저도 입어보죠.
네. 키가 어떻게 되세요?
어, 제가 백팔십사 정도 돼요.
팔십사요?
예.
구십 돼 보이는데요?
아예 아니, 이게 맥스 신어가지고.
팔십칠? 원래 체형이 있으니까 사실 기존의 뭐 기성복 브랜드들을 잘못 입으면 제일 큰 거를 입어도 엄청 박시하지가 않거든요. 저한테 되게 박시하게 또 딱 떨어지는 느낌이라.
네.
요것도 사이즈가 이제 미디움 라지.
미디움 라지만
확실히 엄청 박시해가지고 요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측 사이즈 참고해서 구매를 해주셔야 조금 더 이렇게 내 마음에 들게 만족스럽게 입지 않을까 싶고, 충전재가 이제 웰론.
웰론.
웰론은 무엇이냐?
폴리로 만든 이제 재생섬, 재생 그 신소재,
신소재. 요새 또 이제 환경을 생각해서 뭐 오리털이나 이런 동물털 사용을 줄이자라는 취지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는 소재이기도 하고, 오리털보다는 좀 보온성은 떨어지지만 뭐 손이나 면보다는 훨씬 좋다라는 뭐 그런 소재로 많이 쓰이고 있고,
그 다운이나 구스 이런 거보다는 조금 뭐 덜 따뜻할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이제 안에다가 바르랑감을 넣고.
아, 이 바르랑감?
예.
근데 안 더우세요 지금?
더워.
<laughs> 너무 덥다.
어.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아이템들을 한번 살펴봤으니까 이번 시즌의 어떤 컨셉이나 우리 언아웃핏의 느낌을 가장 잘 살린 코디를 저한테 하나 해주셔야 됩니다.
코디. 음.
네, 그리고 저는 제가 오늘 봤던 것 중에서 가장 예쁜 게 뭔가 그 예쁜 거를 골라서 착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요거는 이제 제가 고른 거 코스모스 one pick, 또 요런 또 카키 컬러, 그리고 저도 정말 이런 아메카지 스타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엠육오를 모티브로 만든 요 피시테일 자켓과 와샤 카고 바지, 네, 요거를 저는 착용을 해볼 거고요. 디자이너님이 골라주신 one pick, one pick 너무 무난한 거 아닙니까?
무난하면서도 뭔가 캐트릿한 느낌, 포인트적인 스트릿적인 포인트와 캐주얼한 상의.
두 개를 한번 <laughs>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제가 한번 코디를 해봤고요. 디자이너님 옆에 계시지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 전체적으로 봉제나 뭐 전체적인 퀄리티가 막 엄청 뛰어나다라는 느낌은 아니에요. 가격대에 만들어내고 사실 디자인은 되게 잘 나온 게 브랜드 제품의 특징인데, 비싼 아이템 하나보다는 좀 다양하게 많이 입어보고 싶으신 그런 분들이 입으셨으면 정말 좋지 않을까.
십만 원으로 뭔가 풀 착장할 수 있는 그런 느낌.
추석 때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한다고 해요. 어떤 거는 이십 퍼센트, 어떤 거는 삼십 퍼센트.
어떤 건 삼십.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한 번쯤 좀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으셨다면 제가 알려드린 꿀팁 참고해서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그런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고맙습니다.